안녕하세요. 불로장생TV입니다. 여러분, 요즘 아침마다 허리가 뻐근하거나 계단만 올라가도 무릎이 시큰거리지 않으세요? 저도 60대가 되면서 아, 나도 이제 나이 들었구나 이런 생각을 자주 하게 됐습니다. 어느 날은 잠깐 마트 다녀왔을 뿐인데 무릎이 욱신거려서 한참을 앉아 있어야 했어요. 그때 깨달았죠. 이대로 가다간 100세 시대에 버티질 못하겠다. 그래서 작은 습관 5가지를 꾸준히 실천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귀찮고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몇 달 뒤 진짜 놀라운 변화를 느꼈어요. 오늘은 제가 직접 실천해본 10년은 젊어지는 5가지 습관을 솔직하게 나눠보려고 합니다. 1. 근력 운동. 무릎 안 좋아도 가능한 의자 스쿼트. 첫 번째는 근력 운동입니다. 사실 예전엔 운동을 젊을 때나 하는 거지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60대부터 근육이 급격히 빠진다는 얘기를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근육이 줄면 단순히 힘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혈당 조절도 안 되고 넘어졌을 때 큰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시작한 게 의자 스쿼트예요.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기 10번만 해도 됩니다. 저도 처음엔 5번만 해도 허벅지가 후들거렸는데 일주일 만에 10번이 거뜬해졌습니다. 무릎이 걱정되시는 분들은 앉았다가 완전히 일어나지 말고 살짝만 올라도 좋아요. 또 물병을 아령 삼아 팔 굽히기 10회 이것만 해도 혈압이 안정되고 계단 오를 때 숨이 덜 찹니다. 저는 버스에서 서 있어도 무릎이 예전만큼 아프지 않더라고요. 2. 항산화 식단. 블루베리, 토마토, 녹차의 힘. 두 번째는 항산화 식단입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활성산소는 세포를 늙게 만들죠. 하버드 의대 연구에서도 블루베리, 토마토, 녹차 속의 항산화 성분이 세포 노화를 늦추는데 효과적이라는 결과가 있습니다. 저도 처음엔 블루베리 비싸잖아 했는데 마트 냉동 코너에 있는 대용량 냉동 블루베리가 훨씬 저렴하고 한 달 내내 신선하게 먹을 수 있더라고요. 아침마다 블루베리 한 줌, 점심에는 토마토 반 개만 챙겼는데 얼마 전 친구가 요즘 피부가 왜 이렇게 탱탱해졌냐고 묻더라고요. 평생 듣기 힘든 칭찬이었는데 정말 뿌듯했습니다. 녹차도 강추해요. 커피 대신 하루 한두 잔 마시면 카테킨이 혈관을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3. 사람과의 교류. 수다가 최고의 보약. 세 번째는 사람과의 교류입니다. 은퇴하고 집에만 있던 시절 기억력이 확 떨어지는 걸 느꼈어요. 친구들 만나 수다 떠는 게 왜 좋은가 했더니 뇌를 계속 자극해 치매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저는 일주일에 두세 번 친구랑 차 한잔하며 잡담을 나눕니다. 정치 얘기, 손주 자랑, 어릴 적 추억 이런 얘기만 해도 머리가 맑아지고 기분이 확 풀려요. 수다는 진짜 공짜 보약입니다. 4. 뇌 자극 활동. 책 한 장의 힘. 네 번째는 뇌를 자극하는 활동이에요. 저는 요즘 퍼즐 맞추기를 시작했습니다. 하루 10분만 집중해도 머리가 개운해지더라고요. 책 한 장 읽는 것만으로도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신문 기사나 좋아하는 잡지만 읽어도 괜찮아요. 중요한 건 매일 꾸준히 뇌를 깨우는 것입니다. 5. 질 좋은 수면. 잠이 최고의 약. 마지막은 수면입니다. 60이 넘으니 깊게 자는 게 쉽지 않죠. 저도 밤마다 TV 보다가 새벽 1시가 되곤 했는데 그때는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무겁고 하루 종일 피곤했습니다. 그래서 저녁 9시 이후엔 거실 불을 어둡게 하고 스마트폰을 멀리 두기로 했습니다. 10시쯤 되면 자연스럽게 졸음이 오고 다음날 아침엔 머리가 맑고 혈압도 안정돼 있더라고요. 역시 잠이 최고의 약이라는 말이 틀리지 않았습니다. 실천 계획. 오늘 말씀드린 5가지는 바로 근력 운동, 항산화 식단, 사람과의 교류, 뇌자극, 그리고 좋은 수면입니다. 어렵게 들리지만 사실 하루 10분씩만 투자해도 충분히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번 주에는 운동부터, 다음 주에는 식단을 바꿔보세요. 하나하나 바꿔나가면 됩니다. 두 달만 지나면 요즘 왜 이렇게 젊어 보이세요? 라는 소리를 듣게 되실 겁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우리 함께 100세까지 활기차게 불로장생의 길을 걸어봅시다.